다 같이 살아가요. 사랑 냄새 풀풀 나는 그런 세상 만들어요.
대학이 말이에요. 초등학교처럼, 중학교처럼, 고등학교처럼 국가가 학비를 책임지는 무상교육이 돼요. 꿈꿔? 천만에. 이미 시작되고 있는걸요.
어, 우리 책과 관련해서 대한민국 그 대학혁명 어떤 유월 십일경에 어떤 출간이 될 것 같고요. 그 대학무상화 출정식 및 북콘서트를 칠월 삼일 날 갖기로 그렇게 추진본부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예, 전남 김창현입니다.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너무너무 그냥 속이 후련하고 쉽게 어쩌면 가능도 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봤어요. 학령인구가 계속 줄어드는 그런 과정에서, 그리고 대학교 사 학년부터 이렇게 등록금을 조금씩 줄이는 과정에서부터 지금 현재 학원이 너무 비정상적으로 비대한 상황이고, 거기에 이미 일자리를 찾아서 일하는 사람이 우리 교사 못지않게 숫자가 많다는 것 사실이지 않습니까? 일거에 이제 학원 사교육을 이렇게 폐지한다는 것은 당장의 일이 아니고 앞으로 장기적으로 한 십 년 내에 좀씩 좀씩 대학교 입시가 이렇게 개편된다고 하면 사교육의 부담을 더 줄이는 방향으로 우리가 부단히 노력한다면 이 사교육도 줄어들지 않을까. 아, 가능하겠다. 우리가 조금 여기서 힘을 좀 발휘하면은 앞으로 긍정적인 신호가 더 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은 또 많은 국민들도 우리들한테 에, 상당히 관심을 기울이고 그리고 같이 뜻을 합쳐주지 않을까.
는 우리 임재홍 교수님이라고 어, 방송통신대 교수님도 같이 토론도 했지만은 정리는 임재홍 교수님이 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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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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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제 대학 무상화는 어찌 보면 우리 중고등학교, 어, 초중고등학교 교사들보다는 어, 대학교에 근무하는 대학 교수나 교직원들이 훨씬 관심이 높은데, 사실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대학 무상화보다는 오히려 대학 평준화거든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따라서 어, 지금 입시제도, 대입제도가 혁명적으로 바뀌는 것이 예, 정말로 우리가 실감할 수 있는 어, 교육혁명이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지는데, 예, 문제는 이 대학 무상화를 어떻게 예, 대학 평준화로 일단 국공립대부터, 그리고 이제 더 어려운 게 이제 사립대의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키고 운동으로 가져갈 것이냐에는 많은 난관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일단 출발은 대학 무상화에서 시작을 하지만 결국에 평준화까지 가야 되고, 또 이 부분은 학교 급에 따라서 어, 교사들이나 또 교직원들의 여러 관심사도 달라지리라고 봅니다. 이제 우리 김정혜 선생님처럼 특히 이제 우리 초등학교 교육까지도 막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러한 것이다라고 아직 인식하기에는 에, 아직은 조금 우리가 낙관하기는 이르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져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같이 고민을 하고 어, 그런 것들을 가져갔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laughs> 개인적으로 해보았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국립대학교 일단은 입시 제도를 어떻게 같이 묶어내는 것이 대학, 대학 통합 네트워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국립대학은 이렇게 대학 통합 네트워크를 이렇게 서로 이렇게 에, 이끌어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계속 의견을 모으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사립, 사립대학들, 특히 서울에 있는 사립대학들, 지방에 있는 거점 아주 큰 그런 사립대학들은 제가 알기로는 은행에다가 오천억 이상, 제가 알기로는 제가 이화여대, 연세대학교 같은 데는 일조 원 가까이 아마 재단 적립금이 쌓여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여유가 많고, 그리고 학생을 위해서 제때 투자가 안 돼서 재단을 적립해 놓은 그런 돈들, 또 선후배들이 뭐 학생들 등록금 걱정 않게 장학금으로 많은 돈들이 제대로 쓰이지 않고 적립된 거 아닙니까? 그런 데는 좀, 좀 지원을 좀 줄이고, 그리고 좀 약한 그런 대학에 좀 지원을 많이 하고 해서 좀 하다, 하다 보면은 대학 등록금도 많이 이렇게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대학 무상화하고 대학 평준화하고 이게 어떻게 연동되는지 부분을 나중에 대학 평준화 때 하나요? 지금 좀 간단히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대학의 경우에는 지금 어, 대학 구조조정이 불가피하고, 그래서 대학 교수라든가 대학 직원들이 이 구조조정에 대한 반대 투쟁들을 하고 있어요. 그것이 현실적인 해결 방안이 어, 대학 재정을 확보하는 거고, 명분 있게 나가는 게 이제 대학 무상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현재에 있어서 우리가 대학 무상화 투쟁은 초중등 교육 주체로 보면 이제 세 가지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연대 투쟁의 의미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학부모로서 그러면 대학 둘을 보낸다고 한다면은 그거 자체가 일 년에 뭐 이천만 원씩 이거를 감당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학부모로서의 요구이기도 하고요. 세 번째로 이 무상화를 통해 가지고 우리는 대학 평준화에 고리를 어, 잡아야 되고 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대학 무상화가 안 된 상태에서는 대학 평준화를 만들기는 훨씬 더 험난하고 어려운데, 대학 공공성이 강화되면은 결국은 대학 무상화가 되면 공공성이 획기적으로 강화되는 거거든요. 이걸 통해서 대학 평준화를 이룰 수 있는 계기와 길들을 우리가 열어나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추진본부에서 지금 추계하고 있는 현재 일차적인 대학 무상화는 지금 재원이 몇 조 정도 지금 소요가 될 것인지 혹시 추계해 놓은 자료가 있을까요?
대학 무상화 우리나라의 재정 상황으로 가능한가? 이 부분이 있거든요.
네.
이천이십오 년에 대학 무상화를 한다라고 했을 때 소요 예산이 이제 얼마 들 건가? 아, 이 부분을 좀 추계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가 이제 뭐 국립대하고 사립대 등록금 차이가 있고 사립대가 월등히 비싼데 최대한 입학 가능 자원 인구 이천이십오 년에 에, 했을 때 약 백오십육만 명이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최대 입학 가능 자원 인구가 일, 이, 삼, 사 학년 공이 걸쳐서 한다고 했을 때, 아, 그리고 그때 현재 사립대학 평균 등록금 이제가 칠백십칠만 원이거든요. 예, 예, 여기 자료 나오네요. 그랬을 때 에, 추정되는 것이 한 십일조 천구백억 원 정도로 계산이 되고요. 이 돈은 현행 어, 이천이십 년 지디피 기준으로 했을 때 영 점 육 퍼센트입니다. 어, 오이시디 평균 고등교육 재정이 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오이시디 평균의 고등교육 재정을 확보하게 되면은, 어, 대학 무상화를 완-, 어, 달성을 하고, 어, 또 어, 영 점 사 퍼센트가 <laughs> 남는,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도 한, 어, 현 이천이십 년 기준 지디피의 영 점 육 퍼센트는 우리 재정이 감당을 하는 거고, 오이시디 평균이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의 규모는 오이시디 평균보다 좀 높아야 됩니다. 아, 이제 그런 것에 비춰보면은, 어, 국민적 설득력도 가질 수가, 어, 있는 그런 재정 상황으로 저희가 좀 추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요새 읽고 있는 이 책 우리도 행복할 수 있을까 보면 오마이뉴스에 오연우 기자가 덴마크를 세 번 이제 방문하면서 쓴 책인데, 이제 여기 보면 대학 교육까지 무상이고 그 대학 교육까지 받은 사람, 사람이 고액 연봉을 받고 또 자기 소득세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세금으로 내고, 그렇지만 이 사람은 어 나도 대학을 무상으로 다녔으니까 당연히 세금을 오십 퍼센트 내는 건 당연하다. 그러면서 이제 그리고 그, 그 대학을 무상으로 교육받은 사람이 이제 사회에 환, 사회에 환원하는 그런 가치 공공.
누군가 그대와 같이 벽을 밀어 부술 테니 다 같이 노래해요. 다 같이 살아가요. 사람 냄새 풀풀 나는 그런 세상 만들어요.